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, 우선 저희가 구입한 이 집의 security 시스템이 이미 설치가 돼 있어요. Vivint라는 회사의 security 시스템인데, 이제 집 앞에 카메라 달려있고 초인종에 이제 카메라 이런 녹화해주고 이런 서비스인데, 월 구독료라고 해야 되나? 그 서비스 비용이 좀 비싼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wyze 이 회사로 바꾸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것들을 구입했냐면, 우선 Wyze lock 현관문 열쇠, 이게 smart lock이라서 이제 와이파이 이런 거 다 연결돼요. 이렇게 구글 알렉사, 구글 이렇게 연동시킬 수 있고, 자, 카메라가 아웃도어 카메라 4개. 뭐야 이거? 이건 starter bundle이고, 일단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lar panel. 이 아웃도어 카메라는 wireless예요. 그래서 매번 충전을 해가면서 그 배터리를 갈아주거나 아니면 이 solar panel을 설치하면은 배터리 갈아줄 필요 없이 거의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녕. 네, 이렇게 Wyze doorbell도 구매를 했고요. 먼지도 왔어요. 자, 아웃도어 카메라 4개, 하나는 starter bundle로 왔네요. 그리고 가장 거대한 Wyze Cam floodlight. Floodlight이 처음에 뭔 소린가 했는데, 이 floodlight이라는 게 이제 주로 그 어떤 스포츠 경기장 같은 데 보면 조명을 막 환하게 쏴주잖아요. 그걸 floodlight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밤에 잘 보일 수 있게 floodlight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카메라를 구매를 했습니다. 아마 오늘 전부 다 설치를 하진 못할 것 같고요. 하나씩 설치하는 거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구입했죠? 이제 solar panel은 여기 이제 아웃도어 카메라랑 같이 설치하고, doorbell이랑 Wyze lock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두 개를 이렇게 나눠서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, 두 그룹으로 나눠서.
그래서 얘랑 얘를 설치할 때 Vivint 그 구독제를 취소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딱히 상관이 없고, 그리고 그 녹화되는 서비스도 이제 구독을 신청해놨어요. 그래서 이 모든 카메라로 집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설치 영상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